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사상 중세 유럽 마녀 사냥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1692년 세일러머 세일럼 마을에서 일어난 마녀 사냥 사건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마녀 사냥 사건 중 하나입니다. 이 사건에서는 19명의 사람들이 마녀로 몰려들어 처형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1692년 2월에 시작되었습니다. 마을에서 살고 있는 9살 소녀 베티 파리스와 11살의 조카 에비게일 윌리엄스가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화를 내거나 기절하거나 이상한 소리를 내는 등의 증세를 보였습니다. 이들의 부모들은 이 증세를 이상하게 생각하고 마녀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후에는 다른 여자들도 비슷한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들이 마녀에게 저주받았다고 생각하고 마녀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마녀의 저주를 받았다는 이유로 구타를 받거나 강제로 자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200명 이상의 사람들이 마녀로 몰려들어 처형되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여성이었고 이들 중에는 아이들과 노인들도 있었습니다. 처형 방법은 다양했는데 가장 많이 사용된 방법은 목 매달기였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의 사회적인 분위기와 종교적인 이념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세일러머 마을은 당시 신앙심이 깊은 지역으로 마녀 사냥이 일어나면서 이 지역의 사람들은 마녀를 악마와 결부시켰습니다. 이들은 마녀를 처형함으로써 마녀의 저주를 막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후에는 이 사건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밝혀지고 이들에 대한 사면이 내려졌습니다. 이 사건은 인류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사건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으며 이를 계기로 마녀 사냥이 더 이상 정당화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16세기 유럽에서의 마녀 사냥은 종교적, 사회적, 정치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기독교 교회가 권력을 쥐고 있었으며 이들은 마녀를 악마와 협력하는 이들로 여겨졌습니다. 이에 따라 마녀 사냥은 종교적인 이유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사회적인 불안정성이 높았습니다. 인구 증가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사람들은 불안과 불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마녀 사냥은 이러한 불안정성을 해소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마녀를 찾아내고 처형함으로써 사회적인 안정을 유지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또한 정치적인 요인도 작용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국가 간의 경쟁과 갈등이 많았습니다. 이에 따라 국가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마녀 사냥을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스코틀랜드에서는 제임스 6세가 영국 왕위를 계승하기 위해 마녀 사냥을 조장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사회적, 정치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마녀 사냥이 일어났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마녀로 몰려들어 처형되었으며 이는 인권 침해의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현재에는 이러한 인권 침해를 예방하기 위해 국제적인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17세기 뉴잉글랜드 지역에서의 마녀 사냥은 유럽에서의 마녀 사냥과 유사한 요인들이 작용하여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1692년부터 1693년까지 사악한 마녀들이 존재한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마녀 사냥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뉴잉글랜드 지역에서 경제적인 어려움과 정치적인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사회적인 불안정성이 높아졌고 이러한 상황에서 마녀 사냥은 사회적인 안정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마녀 사냥은 사람들의 공포와 불안을 조장하며 이에 대한 대처 방법으로는 마녀를 찾아내고 처형하는 것이 제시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마녀로 몰려들어 처형되었습니다. 처형 방법으로는 목매다리, 불태우기, 물에 빠뜨리기 등의 잔인한 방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마녀 사냥은 종교적인 요인도 작용했습니다. 뉴잉글랜드 지역은 신교회와 분리교회라는 두 개의 종교적인 세력이 존재했는데 이들 간의 갈등이 마녀 사냥을 조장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마녀 사냥은 인권 침해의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인간의 공포와 불안이 어떻게 사회적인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현재에는 이러한 인권 침해를 예방하기 위해 국제적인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마녀 사냥은 여성들을 특히 겨냥했습니다. 이는 당시 여성들이 사회적으로 약하고 취약한 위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17세기 뉴잉글랜드 지역에서는 남성들이 사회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여성들은 가정에서 가사일을 맡거나 농장에서 일하는 등의 제한된 역할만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여성들은 이러한 사회적인 제한 때문에 자신들의 삶을 제어할 수 없었고 이에 따라 마녀 사냥의 희생자가 되기 쉬웠습니다. 또한 여성들은 남성들과 비교해서 더 많은 비율로 빈곤하고 교육을 받지 못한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러한 사회적인 약점이 마녀 사냥의 희생자로 이어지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마녀 사냥은 여성들을 마녀로 몰아넣어 처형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러한 마녀는 악마와 협력하여 사람들을 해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이에 따라 여성들은 마녀로 몰리기 쉬웠으며 이러한 사건들은 여성들의 인권 침해로 이어졌습니다. 마녀 사냥은 여성들의 권리와 자유를 침해하는 대표적인 예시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여성들이 사회적인 평등을 얻기 위해 싸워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으며 현재에도 여성들의 인권과 평등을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마녀 사냥은 종교적인 이유로 일어났습니다. 15세기부터 18세기까지 유럽과 미국에서는 기독교가 지배적인 종교였습니다. 이들은 마녀를 악마와 결부시켜 마녀를 처형하는 것을 정당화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마녀를 악마와 협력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마녀는 악마와 계약을 맺고 마녀의 희생자를 해치는 것으로 악마와 협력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마녀는 악마와 결부된 존재로 여겨졌으며 마녀 사냥은 이러한 기독교적인 믿음에 근거하여 일어났습니다. 또한 마녀 사냥은 종교적인 권위를 유지하기 위해 일어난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마녀 사냥은 교회와 교회의 지도자들이 주도하여 일어났습니다. 교회는 마녀를 악마와 결부시키는 이야기를 통해 교리를 강화하고 교회의 권위를 유지하기 위해 마녀 사냥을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마녀 사냥은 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되었으며 이는 인권 침해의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현재에도 종교적인 권위를 이용하여 인권 침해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으므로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마녀 사냥은 현대적인 법원 절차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이들은 자백을 강요받거나 증거 없이 혐의만으로 처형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녀 사냥에서는 마녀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해 자백이 필요했습니다. 이를 위해 가해자들은 가해자가 원하는 대로 자백하도록 강요하였습니다. 자백을 위해 가해자들은 가해자들을 고문하였으며 이는 종종 가해자들의 죽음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자백을 위해 가해자들은 가해자들을 수면제나 약물로 유인하였으며 이는 가해자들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또한 마녀 사냥에서는 증거 없이 혐의만으로 처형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녀 사냥에서는 마녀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해 증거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마녀의 혐의만으로 처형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가해자들이 마녀를 찾아내기 위해 마녀의 행동을 의심하는 것으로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마녀 사냥은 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되었으며 이는 인권 침해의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현재에도 혐의만으로 처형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법원 절차를 따르고 증거를 바탕으로 유죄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마녀 사냥으로 처형된 사람들 중에는 실제로 마녀가 아닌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종교적인 이유나 사회적인 이유로 마녀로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마녀 사냥은 15세기부터 18세기까지 유럽에서 일어났으며 이때는 기독교가 유럽 전역에 퍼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독교 교리에 따라 마녀는 악마와 협력하여 사람들을 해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이에 따라 마녀 사냥은 종교적인 이유로 일어났습니다.
또한 마녀 사냥은 사회적인 이유로도 일어났습니다. 마녀 사냥 시기에는 유럽 전역에서 경제적인 불황이 일어났으며 이로 인해 사회적인 불안이 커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람들은 마녀의 존재를 믿고 마녀를 찾아내는 것으로 자신들의 불안을 해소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인 이유나 사회적인 이유로 인해 마녀 사냥으로 인해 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이들은 실제로 마녀가 아니었지만 마녀로 몰려들어 가해자들에게 고문을 받고 자백을 강요당하며 혐의만으로 처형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사실은 인권 침해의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현재에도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으므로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마녀 사냥은 18세기 후반에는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이는 교육 수준이 높아지고 법원 절차가 개선되면서 마녀 사냥이 더 이상 정당화되지 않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18세기 이전까지는 마녀 사냥이 일어나는 것이 일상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18세기 이후에는 교육 수준이 높아지면서 사람들이 더욱 이성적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마녀 사냥에 대한 믿음이 약화되었습니다. 또한 법원 절차가 개선되면서 마녀 사냥이 더 이상 정당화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18세기 이후에는 법원에서는 증거와 증언에 대한 검증이 더욱 엄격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마녀 사냥으로 인한 잘못된 처벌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또한 18세기 이후에는 인권과 자유에 대한 개념이 발전하면서 마녀 사냥이 인권 침해의 대표적인 사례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마녀 사냥에 대한 비판과 반대가 더욱 강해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마녀 사냥으로 인한 희생자들에 대한 사과와 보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스코틀랜드에서는 2004년에 마녀 사냥으로 처형된 희생자들에 대한 사과와 보상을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사실은 인권과 정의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는 사례입니다. 현재에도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으므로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마녀 사냥은 15세기부터 18세기에 이르는 유럽 역사상 가장 어두운 시대 중 하나입니다. 이 시대에는 마녀라는 이유로 수많은 사람들이 처형되었습니다. 마녀 사냥은 기독교 교회와 국가의 권력이 결합하여 이루어졌으며 마녀라는 이유로 여성들이 가장 많이 희생되었습니다. 마녀 사냥으로 처형된 사람들은 수많은 비극을 겪었습니다. 이들은 먼저 가족과 친구들을 잃었습니다. 이 시대에는 마녀 사냥으로 인해 가족들이 서로를 신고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결과 가족들은 서로를 믿지 못하고 서로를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들은 형벌을 받기 전에는 고통과 공포를 겪었습니다. 마녀 사냥으로 인해 이들은 수감되어 가혹한 조건에서 살아야 했으며 형벌을 받기 전에는 고문과 강제적인 자백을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녀 사냥으로 처형된 사람들은 종종 불을 지르거나 매장되는 형벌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불에 타면서 가장 큰 고통을 겪었으며 종종 불길이 꺼지기 전에는 죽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들은 종종 공개적으로 처형되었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이들의 죽음을 지켜보았습니다. 이러한 공개적인 처형은 이들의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큰 충격을 줬으며 이들은 이후 평생 이들의 죽음을 회상하며 슬픔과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마녀 사냥은 인간의 무지와 미개발된 사회적, 정치적 구조로 인해 발생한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인종, 종교, 성별, 출신 지역 등으로 인한 차별과 편견이 어떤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차별과 편견을 극복하고 모든 인간이 평등하게 대우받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마녀 사냥은 15세기부터 18세기에 이르는 유럽 역사상 가장 어두운 시대 중 하나입니다. 이 시대에는 마녀라는 이유로 수많은 사람들이 처형되었습니다. 이들은 종종 불공정하게 형벌을 받았으며 이는 당시 사회의 어둠과 불안감을 잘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마녀 사냥은 기독교 교회와 국가의 권력이 결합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이 시대에는 기독교 교회가 사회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었으며 교회는 마녀라는 이유로 여성들을 비롯한 다양한 사람들을 처형하였습니다. 이들은 종종 마녀라는 이유로 혹은 마녀와 협력한 것으로 몰아붙여 형벌을 받았으며 이는 많은 경우 불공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마녀 사냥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으며 이들은 종종 불에 타거나 매장되는 형벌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종종 공개적으로 처형되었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이들의 죽음을 지켜보았습니다. 이러한 공개적인 처형은 이들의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큰 충격을 줬으며 이들은 이후 평생 이들의 죽음을 회상하며 슬픔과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마녀 사냥은 인간의 무지와 미개발된 사회적, 정치적 구조로 인해 발생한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인종, 종교, 성별, 출신 지역 등으로 인한 차별과 편견이 어떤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차별과 편견을 극복하고 모든 인간이 평등하게 대우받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